네.
오랜만입니다.
네, 오늘은 무슨 컨텐츠죠?
훈이와민이, <laughs> 돌아온 훈이와민이.
네, 정말 몇몇 분의 컨설팅과 뭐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훈이와 미니의 팬이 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거 망할 줄 알았는데 제 말이 맞죠?
네, 그렇죠.
찾아올 거라고. 컨설팅 할 때마다 훈이와민이 재밌다, 잘 보고 있다.
그렇죠. 훈이와 미니는 뭐 간단한 에피소드를 푸는 컨텐츠로 알고는 있는데 오늘 모인 이유는 기관명 얘기해도 되죠?
아, 그렇죠. 이제 얘기해야지.
한국인터넷진흥원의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그동안 촬영을 안 했던 이유는 뭐였죠?
네. 전 모르죠. 하자고 안 하셨잖아요.
제가 깊고 긴 터널, 이 2등의 늪에 빠져가지고 처음에는 실주하는 것도 한번 찍어보자.
아,
우리가 이게 의도였지만 자꾸 실주하니까 기분이 좀 상하더라고요.
네. 그쵸. 찍기 싫으셨나요?
근데 이제 다시 실주하는 것도 담아보자.
네.
이런 의미로 오랜만에 또 여기가 어디죠? 서래마을.
여기 소래마을이에요?
서래마을이에요.
아.
좀 좋은 동네 와가지고 결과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앞으로는 실주 돼도 촬영을 하실 건가요?
아, 이제 다시 멘탈을 좀 잡아서 연속으로 실주가 되더라도 촬영을 해서 구독자님들과 또 한번 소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 결과 발표를 우리 둘 말고 이 과업을 위해 도움을 주신 우리 또 팀원들과 함께 다 같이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네. 서포트 해주신 분들.
그러면 얼른 배를 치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가시죠.
결과를 보시죠. 지금 결과를 보시죠.
제가
밥 먹기 전에 좀 체할 수가 있어가지고.
기회를 드리죠.
밥 먹기 전에
아, 씨.
내리시죠.
근데 만약에 내렸다가 좀 점수가 좀 그러면 그냥 메뉴를 좀 간단한 걸로 먹고.
라면 먹죠, 라면.
아, 손이 또 땀이 좀 나오긴 하네요, 손에.
라면 맛 좋은데.
좀 짜증나게 내려보겠습니다. 그냥 빨리. 아, 기분이 좀 진짜 별로 좋지가 않아요, 항상 내릴 때.
오.
아씨. 됐다. 됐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긴 거 맞죠?
맞죠? 이겼어. 이거를 거의 올려야겠다.
1점 차이 정도다.
우와.
와,
아, 그러네.
총점이 그래도
드디어 이겨봤다. 이거 진짜 이기고 싶었거든요. 세 번 만에 부딪혀서 이제 어쨌든 간에 정통으로 부딪힌 건 세 번째 만이었잖아요.
네.
이거 13번 미끄러져서 오랜만에 수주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일단은 나가서 인터뷰를 마치고 끝내시죠.
어, 그래야겠네요.
와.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그러면 저희가 인터뷰만 하고 들어오겠습니다.
네.
네.
아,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여기가 우리 동네였으면 또 오두방정이었는데 여기 어디라고요?
네. 네. 여기 사평대로 22길.
아니, 서래마을.
아, 네.
어쨌든 간에 오늘 결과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쵸.
근데 너무 이기고 싶은 업체였잖아요.
네.
진짜 고생 많으셨고, 또 우리 이제, 앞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또.
아, 뭐 항상 함께 해주시는 팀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도 이제 구독자님들 항상 힘주셔서 감사하고, 늘 미끄러져서 조금 창피했는데, 그래도 떳떳할 수 있어서 하면 된다.
네, 하면 되죠.
하면 된다.
네.
이거 얼마나 빵빵한 팀이었어요, 우리 상대팀.
엄청났죠. 한 몇십억씩 하는 회사였는데, 다 이겼고, 뭐 앞으로 이제 터널에서 나오신 거죠, 그러면?
네. 네. 오늘 한번 좋아하고 또 이제 안전한 또 마음으로 차근차근 준비해서 이제 시작하는 2024년 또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이팅 하면서 끝낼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이 전혀 없는데.
이렇게 또 오늘 오랜만에 또 이제 이런 창피한 영상을 찍지만 우리 또 수주를 기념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좋다.
앞으로 더 좋은
저거 좀 뒤로 가려놔야지.
아유, 아니요. 보여줘야죠.
결과를,
자랑스럽게.
아니야, 아니야. 안 자랑스러워.
안 자랑스럽.
네, 이건 안 자랑스럽기 때문에,
가격대에 일반적인
가격대가.
네, 그래서
아, 그러면 보일 수 있다.
이게 만약에 쿠보다 정도 되면은, 아,
나중에 좀 급을 올려서, 그래도 일단 첫 또 수주이기 때문에 오늘
고마워.
아,
재밌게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짠 한번 해.
수주 축하드립니다.
네, 어쨌든 우리 또 수주 했습니다.
아, 다른 사람이 했어.
자, 머니볼.
근데 오늘 사는 거는 이제 이사님이
그러니까 진짜 축하드려야 될 분이 따로 있어.
저도 수주를 했었습니다.
아, 이사님 축하드립니다.
이거 수주 영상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언제죠?
쑥스러우니까. 네? <laughs> 윤학계라기엔 너무, 너무 미비해서.